아, 필살기 처리, 그러네. 필살기를 처리해야겠네 그냥. 어, 어, 아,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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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어, 어, 잡았나? 잡았나? 오, 오, 어, 잡았어. 어, yes, yes, baby, come on, yo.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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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아, 아, 깜짝이야. 씨, 진짜 개자식들.
이건 당신의 운명이에요.
말도 안 되는 게임은 누가 만든 거야?
제가 여기 잊혀진 구역을 안 해가지고 여기를 한번 깨야 돼요. 그러니까 저 전설 잊혀진 구역을 깨면 이제 흰 매를 얻을 수 있다, 이 말씀인 거죠, 여러분들. 레... 아, 얘네들 왜 이렇게 랜덤 좋아하냐? <laughs> 그냥 주면 안 돼?
안 돼.
아, 여기는 안 꼈구나. 잠깐만. 이거를 이제 공으로 바꾸면? 아, 이거 의지하냐, 이거를. 좀 어? 불고기 같은 그런 단단한, 단단하고 든든한 그런 게 결국은 혼자 깨야지 의미가 있는 그런 거네요. 혼자 깨야지. 아, 야, 무슨 데미지가 뭐. 아, 얼려. 다시 얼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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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따, 이. 아, 근데 저는 그나마 여러분들이 있기에 이렇게 교육받고 하는데 혼자서 하는 뉴비들은 진짜 얼마나 힘들까, 이게. 어이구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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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구야. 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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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들아, 진정해라, 진정해라, 진정해, 진정해, 진정해. 어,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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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아, 필살기 처리, 그러네. 필살기를 처리해야겠네, 그냥. 어, 어, 아, 깜짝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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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이야. 아, 아, 깜짝이야, 진짜. 아, 아, 진짜 자꾸 깜짝깜짝 놀래킬래, 니들? 어, 얘 보스 아니야? 얘 보스? 얘 보스는 아무것도 없잖아. 그냥, 자, 아, 있네. 그래서 이거를 노가다 뛰면서 이제 하면 된다, 이거 아니에요. 어. 아, 일단은 한번 혼자서 한번 돌아봅시다. 어.
Okay, let's go.
먼저 잡몹을 먼저 없애고, 잡몹을 먼저 없애고 스타트하면 되죠. 아, 미친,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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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 아, 미쳤나봐, 진짜 데미지. 어, 왔다, 왔다, 왔다. 어, 그만 올래? 그, 그만! 자, 그 다음에 얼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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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이가 안 되면 잇몸으로 때린다. 어? 기절을, 기절을 굳이 왜 넣어야 돼? 어? 잇몸으로 때리면 되는데. 자, 그다음 저지불가. 아, 안 돼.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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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나는 파리를 잡을 때도 진심으로 하는 사람이야. 나는 어린아이와 싸울 때도 진심으로 맞짱을 까지. 쓰레기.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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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남은 부활 없음. 먼저 잠법을 먼저 없애주고요. 너 내가 누군지 모르지? 나 담배 필 때도 가스레인지 불로 담배불 붙이는 사람이야. 잠깐만, 이 한 판 한 판 깼는데도 이렇게 어려워 죽겠는데 이걸 노가다 해야 된다고요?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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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에에에에에에에에. 아, 아, 깜짝이야, 씨, 진짜 개자식아. 아,
어서 일어서!
와, 쟤 진짜 안 온다. 뭐하냐, 니? 와라, 임마.
Come on, boy.
아, 아, 오라, 오란다고 진짜 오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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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자꾸 한 대만 때리면 되는 건데 왜 계속 죽는, 왜 죽어? 아, 개빡쳐, 진짜. 어, 어, 잡았나? 잡았나? 오, 오, 어, 잡았어. 어, yes, yes, baby, come on, yo. 자, 여러분들이 알려주신 대로 최대한 졸렬하고 치사하게, 어, 어, 예전 친구 급식에서 소세지, 소세지랑 오뎅볶음 나눠 먹을래 이러면서 하다가 내가 소세지 다 먹었지. 그런 식으로 졸렬하게 최대한. 그 친구가 얼마나 화가 났으면 제 뺨을 때렸을까요? 와, 왔다, 왔다, 왔다. 자, 보스만 잡으면 돼, 보스만. 어, 잡나? 잡았나? 날먹, 날먹을 한 번만. 아, 이런 씨. 아, 나 그럼 내일, 나 오늘 또 이거 편집 끝나려면 나 오늘 또 새벽 세 시에 자야 돼요. 아, 나 요즘 맨날 방송하고 편집 때문에 새벽 두세 시에 자야 되니까 아침 여덟 시에 기상을 해야 되는데. 아, 근데 어느 정도 적응이 돼가지고 이제는 조금 쉽게 쉽게 할 것 같은데? 좀 시간이 좀 오래 걸릴 뿐이지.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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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왜 맨날 개피해서 죽냐고, 왜 맨날. 아, 참. 아, 오늘도 제가 제 수명이 한, 한 시간 줄어든 기분이네요. 네. 항상 수면을 이제 제물로 삼아 데스티니 방송을 하는 것 같습니다. 어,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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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휴. 어휴, 아, 아, 개 싫어, 진짜. 내가 이, 일단 밑동 썩어버린 새송이 버섯 같은 녀석들한테 계속 죽어야 된다는 거야? 아, 진짜 나 날먹, 아, 번지님, 저 날먹 한 번만 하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다, 이, 이번 판 도는데 휘매 뜨게 해주세요. 제발. 날먹 한 번만 해주세요. 자, 비틱도 안 하고 그냥, 어? 먹자마자 바로 끌게요. 잡몹 먼저 없애고. 아, 어, 아! 죽어 임마 씨. 아. 어! 아! 저의 출근 시간을 지켜주셨군요. 저의 수면 시간을 보장해주셨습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번지신이요. 아, 오, 번지요.
정말 위대합니다, 선생님.
아, 근데 룩이 조금 별론데요? 어, 굉장히 못생겼는데? 아니, 무슨, 니가 무슨, 아니, 니가 홍길동이야? 무슨. 그러니까요. 딱 흰매가 뜨네요.
이게 무슨 소리야?
와, 진짜 룩 개그지 같다, 진짜. 와, 이게, 이게 사람입니까, 이게? 와. 아니, 포춘 쿠키 뭐야, 이거. 와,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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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진짜 이거 혐오스러운데요, 진짜? 야, 일단 다른 건 모르겠고 바지 바꾸자, 일단은. 내가 바지는 못, 못 버틸 것 같아, 진짜.
안녕하세요.
아, 이게 뭡니까, 이게. 너무, 너무 노골적인 거 아니에요? 아, 얘, 이게 뭐 인권도 없어, 얘는? 자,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제가 다음 데스티니는 언제 할지는 모르겠는데, 아, 뭐 다음 주에는 뭐, 다음 주 토요일에도 돌아오죠, 그래도.